이 아침부터 어디 가세요?
강원도요. 이제 부산에서 출발해가지고 광안리, 해운대, 달맞이길, 울산, 오늘 울산까지 갑니다. 뭔가 부, 오늘 부산을 벗어나기 싫은데. 이거 우리 그 여행의 목적을 좀 바꿔야겠는데. 국토종주 말고 그냥 자전거 <laughs> 벗어나면 안 되겠는데 부산. 그냥 버려 가고 싶다. 이거 자전거 세워놓고. 안 그래요? 저 배경으로 나중에 사진 한 진짜 너무 좋다.
좋네. 개 좋아. 아,
진짜 부산에 하루 있어야겠는데. <laughs> 울산이 아니고 오늘 부산 있고 내일 울산 갔다가 다음날 포항 갔다가 약간 <laughs> 다운타운 위주로 시내 위주로 가야 되겠는데. 뭐 생각보다 뭐 별로 안 힘든데?
그러니까 아까 상당히 힘들었네, 맞죠?
어,
아까 처음에.
괜히 겁줬네. 어휴, 야, 힘든 거 맞네.
형 요새 운동 쉬었어요?
아니다, 했다.
예?
했어.
아니, 운동 요즘 쉬고 있어요?
하고 있다고. 빨리 가라 니 먼저. 씨.
아니,
힘든데.
힘드시.
아, 아, 씨, 끝이 없네. 아, 아, 아. 승희야, 섬에, 섬에 더 힘들다. 빨리 가자. 아, 아.
아, 저도 물 한잔. 아, 후.
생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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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나 제발 그래.
니 뭐 요새 운동 안 하나?
야, 요새 운동 안 하나? 어?
아, 지나가죠, 지나가죠.
운동하고 있나? 그러니까 운동하고 있냐고.
지금 안 올랐어.
지가 안 오노?
나 혹시 끌고 올라 그랬었나?
아니, 지날 구간이 아니었는데.
아니, 아니.
와, 와, 시원하다. 와, 진짜 좋다. 와, 오르막을 올라갈 그 기분이 있다. 노고가 있어. 와. 아우, 배고프다.
여덟 시, 아홉 시.
지금 몇 시고? 네 시 반이야, 네 시 반.
길 일로 가면 맞아요, 근데?
몰라, 가보자. 뭔가 나오겠지, 뭐. 팥빙수!
빙수, 빙수!
에? 저 형 저거 내일 아침에 뻗을 것 같은데. 팥빙수, 팥빙수. 팥빙수.
아!
이거 팔길래, 딱 적혀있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무겁다, 자전거.
방금 일부러 세웠다.
아.
정원이 형 자존심 많이 건드렸는 것 같아, 우리가.
이래가 울산 도착해가 고기 같은 거 하나 딱 구워 먹으면 저는 고기 어,
와, 오늘 고기, 고기 먹는 작살나겠네. 야, 고기 먹는 사람
와.
와,
작살나겠는데.
오케이. 소고기 아니면 삼겹살, 뭐, 소갈비.
딱 씻고 나가 돼지고기 뭐 아니면 숯불 뭐 하나 구워 먹으면 와.
등고기 이런 거 있잖아. 매니저가 좀 찍어놨어.
와, 시작부터 오르막이네, 오르막. 근데 뭐 자꾸 어디 대 있는 소리 나는데. 맞죠?
방금, 방금 그거 났던 것 같아.
계속 나는데? 야, 배 안 고프나?
배고파요. 여기 아버지 먹을래요.
맞지? 배고프다. 이게 씨, 배 금방 꺼져보네. 기름 넣은 지 얼마 안 되는데 다 됐다 벌써. 정원이 형 어딨노? 천천히 가자. 정원이 형 저 뒤에 있다.
아, 울산 못 가겠는데.
야, 벌써 여섯 시 다 돼간다.
와, 생각보다 울산 가는 거 어렵네요.
<laughs> 뭐, 울산 뭐, 씨, 어?
나 울산은 약간 생각하고 오늘 쉬어가는 것 같았는데.
와, 부산 울산 빡치네.
뭔가 이래 빡시게 안 달리고 계속 이렇게 뭐 먹고 갔다가 이제 마시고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딱 재밌고 딱 좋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일 포항까지가 딱 맞다.
내가 내일 울산에서 포항 가기도 어렵다.
<laughs>
야, 좀 쉴까?
아, 한 방에 갑시다.
간절곶이 바람이거든. 간절곶까지만 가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아, 아. 아.
가자, 가자. 아, 지난다. 아.
승희야, 내가 자전거를 타고 오면서 야, 그래도 이거 자전거 여행이니까 기름값은 안 들어서 싸게 먹힌다 이 생각했거든. <laughs> 지김이 씨부레 <laughs> 사람 기름값이 더 많이 들겠다 이거. <laughs> 기름 뭐 연, 연비도 안 좋아요 또.
거기가 거기가 더 많이
<laughs> 몇 킬로 안 가는데 배 금방 고프고 또 또 뭐 넣어줘야 되고 더 비싸다.
그러니까 이- 이게 차 기름값 무조건 비싼 게 아니었네.
싼 거였다. 와. 거의 나왔습니다. 울산 삼산동. 일단 뭐 딴 건 진짜 다 모르겠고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요. 고기가. 와, 자글자글한 그 삼겹살에다가 된장 그리고 밥 이렇게 해가지고 탄수화물 같이 이래 소주 한, 아 씨부레. 아,
와,
고생했습니다. 진짜 고생했습니다. 아. 음, 와, 졸라 행복하다. 행복 진짜 멀리 있지 않다. 졸라 행복하다. 와. 개나나. 오야, 많이 틀리다. 씻고 나오니까 때깔이 난다고. <laughs> 아까랑 완전 틀리네.
어.
나도 씨 사람이 보송보송했네. 아! 오늘 원래 이 일차 포항 가야 되는데 정원이 형 지금 무릎이 다리가 마탱이가 가가지고 목적지가 바뀌었습니다. 경주로 바뀌었습니다. 경주. 지금 동해안 국토종주길, 아, 이거 장난 아니에요. 계속 오르막 아니면 내리막. 내리막도 얼마 없어 내가 보니까. 계속 오르막이래. 그래서 아, 이게 진짜 해보니까 그 우리는 그냥 뭐 그더니 할 줄 알았는데 국토종주란 거는 약간 좀 큰 마음을 먹고 해야 된다. 그래서 뭐 로드로 어떻게 비벼볼 수는 있겠지만 이 엠티비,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아무튼 저 뭐야 밥 먹고 커피 먹으면서 계획이 또 바뀌었습니다. 경주 읍내 가서 뭐 깔롱 죽일라 그랬는데 숙소가 없어요. 숙소가.
그래서 저기 뭐야 바닷가 가서 뭐 물놀이나 하면서 그렇게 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경주 고아라 해변 갑니다. 어디로 가야 되노? 뭐 이리로 가면 되겠지 뭐. 수박!
수박!
수박! 어, let's go, let's go.
하나 깎아?
안녕하세요. 어, 반통 있네.
반통, 반통 파, 반통 파는. 저 의자 피고 하나 먼저 먹까?
아, 좋지, 좋지.
어.
어, 좋지, 좋지.
사장님, 이거 바, 반통 얼마입니까?
반통.
반통. 예.
요거, 요거. 비닐로 싼.
반통 만 오천 원.
하나에 만 삼천 원 적혀있는데 반통이 만
잘라 이거
이건 아닌데 만 삼천 원인데 아닌데.
아.
잘라줄까 그러면?
어, 잘라주면 좋죠.
잘라주면 감사합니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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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만년
아, 고맙습니다.
얘는 보냈어요.
아, 보냈어요.
확인 안 해봤는데.
아이, 뭐 없으면 저 칼 들고 우리 저 자전거 있으니까 찾아주십시오. <laughs> 사장님 믿어주세요. 아이, 갈게요. 어우, 자전거 더럽게 무겁네 진짜.
저리 오면 되는데 뭐 이거 있네 맞지 옆에.
아, 진짜 길이 있어요. 뭐 사나이 가는 길 마음 따라 가면 되죠 뭐.
젊으니까 들기 힘 좋네.
그렇죠.
이거 죽이네.
아, 딱 좋다.
바람 솔솔 부는 거 봐라.
오늘 너무 좋다.
어, 바람 솔솔 부는 거 봐라.
어, 진즉에 우리 이래 했었어야 됐다.
이게 우리 바이브네.
어우, 시원해. 와. 어, 근데 길이 없네. 이게 아마 그냥 걸어가는 길이지 싶은데, 블루로드. 맞, 맞죠?
사장님, 일로 가면 길이 있어요?
길 없죠?
길은 없어요.
아, 다시 돌아가야 되네.
이자 마지막이지. <laughs>
아.
고맙습니다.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영차! 그러니까. 여, 여기, 여기 세울까요? 아. 아우, 힘들었어. 됐어. 계획대로 되는 건 없습니다. 오늘 구하라 해변 요 근처에서 숙소 잡아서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숙소가 없네요. 끝났다 싶었는데 이게 다시 출발하면 힘이 약간 살 빠지는 거 알죠? <laughs> 그래도 뭐 아직 시간이 일러가지고 여섯 시 안 돼가지고 다시 사십오 분이.
저도 민박 있네.
어, 이제 한 번만 찔러보자 그냥.
횟집에다가 와, 한번 찔러보자. 혹시 모른다 또. 안녕하세요. 요 민박 혹시 자리 있어요? 예? 있다고요? 얼마예요? 세, 남자 서희.
어떻게 아, 민박.
민박, 민박 자리가 세 명.
네. 네.
실호실 그냥 보여줘봐라.
예, 이리 오세요.
아, 얼마인지 물어보고.
아, 그래. 가격이 물어봐야 된다.
어.
어, 세 명.
가격은 안 받아도 거의 십만 원 받아야 돼.
십만 원?
네, 많이 커요.
어,
구만 원 안 돼요, 구만 원.
아따, 한 만원 겨우 깎아주라.
우리, 아니, 아니, 아니. 회도 먹을 거예요.
그럼 구만 원 준다.
어?
구만 원?
네, 아,
오케이. 됐.
근데 깔끔해요. 이거 왼발 여기에요.
네, 저기입니다.
됐, 됐, 좋다, 좋다. <laughs> 됐다, 됐다. 와, 파도 소리까지 난다. 야, 사람도 시끄러. 어. 어. 사우나. 어. 아야, 기분 좋아서 가는 거지? 네. 어? 네. 아픈 거 아니지? 네. 광어네. 광어 크다.
자연산 광어예요.
아, 진짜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예, 안 보셔도 돼요. 이게 너무 큰데, 근데. 몇 킬로, 이거?
자연산으로는 맛있겠는데.
음. 아, 이거 너무 크다.
자연산이죠.
몇 킬로, 이거? 한 마리.
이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나?
와, 삼 킬로. 아, 삼 킬로, 세 명이면 삼 킬로 된다.
지, 지금은 있잖아요. 철이 너무 철이고, 이게 대광어 철이에요.
대광어철이에요?
예, 안 그러면 육질이 몰라요. 진짜 맛있어.
광어 먹자. 광어 원래 맛있다.
비싸요.
어, 얼마예요?
얼마예요?
삼 킬로.
이거 이십오만 원이요.
어, 피해 또.
그럼 비싸다고 미리 말하지.
이십오만 원 비싸다. 와.
양식 없어, 양식.
양식 있어. 양식은 여기 있네.
양식 광어.
질적으로 다르죠.
아, 틀리겠죠.
응, 여기 있네. 저 구석지. 여기 있네요.
전 얼마예요?
여기요. 요거.
전, 전 얼마예요?
양식 광어 얼마예요?
요거, 요거, 요거요.
귀엽게 생기나? 저 얼마예요?
요거. 이것도 뭐 칠, 팔만 원 하는데 뭐.
그러면 광어, 양식 광어로 할게요.
양식, 예. 좀, 좀 싸게 안 돼요, 사장님?
아, 됐다. 야, 고마 싸게 해야 돼.
무슨 총각들이 무슨 맨날 이렇게 싼 거, 싼 거 그러노.
아, 죄송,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근데 셋이 먹으면 이거는 택도 안 다요, 양이.
머리 벗겨지네, 이거. 근데 진짜 맛있긴 맛있지.
예, 확실히 맛있어요. 저 광어 이십오만 원 주고 먹어도.
아, 이십,
자연산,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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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십 박스요.
그것도 그렇다.
아,
고기 뭔데? 아, 근데 너무, 너무 비싼데, 여기.
광어. 근데 저기는 자연산이고, 여기는 양식인데, 양식은 너무 적고.
응.
아.
그래.
근데 저거 광어 한 마리가 이십만 원이에요, 지금.
이십오만 원, 뭐,
이십오만 원.
아, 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그렇게 비싸다고 그랬잖아, 이십오만 원이니까.
아, 많이 비싼데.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너무 세다.
지금 아가씨 이십이만 원까지 해줄게, 드세요, 그럼.
사장님 진짜 진짜 이십만 하면 바로 갈게요.
그래, 안 돼요.
아니,
우리도 할수, 우리가 장사인데 한다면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인데 오만 원을 깎으면 되겠어요, 그게.
저희 방, 방도, 방도 해줘.
네, 우리 민박 정도 있고.
아니요, 우리 방도 딴 사람은 십만 원, 십이만 원 받는 삼촌들 와갖고 딱 가서 하니까 돌아댕겨 봤으니까 알 거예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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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진짜 이십이만 원 너무 세다.
이십이만 원 하면 저기 있다 매운탕 저 뺐다고 매운탕 다 해줘요, 공짜.
매운탕 공짜로, 밥 공짜.
예, 공짜로 다 해줘요, 저 뺐다고. 그래, 밥 공짜 세 공기 준다.
근데 우리 술도 많이 먹을 건데.
그래, 술도 많이 먹는데.
그럼 사지 마. 아따, 차.
알겠어요. 자연산 한번 갑시다. 이십이만 원. 와, 우리 진짜 오늘 비싼 거 먹는다.
사모님, 감사합니다.
아, 대각 한번 먹어보자. 난 궁금은 하다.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한 두 병만 시키고 나머지는 저기서 다 사가지고.
어, 어, 양식, 맨날 양식만 먹었지. 난 자연산 처음 먹어본다, 솔직히.
어, 나도.
와, 진짜 크다.
이래야.
예.
우와, 이게 좋아.
뭐. <laughs>
홈 서비스가 되네, 여기 민박 하니까.
아, 민박하니까. 어, 이거 뭐가 정신이 없네, 벌써부터.
아, 씻어가지고.
어머, 이게 이렇게 늘으면 안 말지. 여기 있잖아, 빨랫줄에.
아, 빨리, 아, 빨래줄이 있네.
다, 어. 거기 가서, 어.
근데 이거 바닥, 바닥바람 맞으면 더 지저분해 바람 수도 있어요.
어? 뭐 똑같아. 뭐 저 말린다, 여 말린다. 뭐 요 말린다고 저 말린다고 바닷바람 아니고 다 바닷바람.
술 깎아도, 술 깎아서 먹어도 괜찮아.
아, 멍게. 와, 멍게도 있고 막.
이거 서비스.
와, 뭐.
아, 너무 서비스 많이 챙겨주신 거 아닙니까?
와, 해산물 드셔야 되네.
아니요, 딴 사람들은 안 줘요.
와,
아,
확실해요.
네.
와, 아니,
이십만 팔천 원.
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맞죠? 아니다, 이십이만 팔천 원.
아, 그래도 정신 차려붙네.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뭐야, 오케이.
아, 정신 차려붙네. 아, 참.
아깝다, 아까워.
아, 이십만 팔천 딱 끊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 이따 또, 이따 또.
멍게 전복까지. 와, 됐다. 내 멍게 진짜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어, 진짜 정직, 정직하게 장사한다, 진짜로.
야, 이거 우리 배. 와,
고맙습니다.
네.
와.
한 그릇이다.
이모 좀 이따 오실 때 아싸 이거 좀 많이 주세요. 내가 많이 먹거든요.
이따가, 예.
예.
이모, 매운탕 이따 저희가 한번 말씀드리면 주나요?
이모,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매운탕 들어오면.
이모 같이 드실래요?
아니요.
<laughs>
많이 먹어.
그냥 먹어보자.
아, 싸면.
싸면 먹으면 몰라, 맛을.
아, 그래요? 아, 일단 처음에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첫입은 살짝 와사비를 한 잔 찍어 먹어.
와사비.
근데 이게 쫀득쫀득한 맛은 좀 덜하네.
예. 예.
큰 놈이라 가지고.
예. 그거 원래 강어는 쫀득한 맛은 많이 없어.
야, 뭐 신선 먹는 것 같다. 그리고 바다 소리 딱 들리니까.
저기
사운드 여기 지금 오거든.
어.
아, 바람 소리가 진짜 신의 한 수다.
아, 그동안 진짜
너무 좋다 지금. 꿈 빠진 것 같다.
그동안 좀 힘, 힘들었던 거 다 풀린다.
다 풀린다.
아, 내가 큰일 났다. 소주 끝까지 가겠는데. 어, 끝까지 가면 내일, 뭐, 내일 숙취인 거 아니에요?
그런 그런 데로 가는 거지 뭐.
음.
오케이.
그런 대로.
오케이, 오케이. 걱정은 없는 걸로 일단 삼, 이 박 삼 일 동안. 아, 씨, 왜 하지? 이런 거 없는 걸로.
방법은 다 있어. 내가 어, 어제 오늘 해보니까 자전거도 방법은 있네. 뭘 해도. 오, 야. 전쟁 났다. 어이구야. 어이구나. 아들 미사일 잘 쏜다. 어? 북한 겁먹을 만 하겠다. 두려워하겠어. 김정일 벌벌 떨고 있다 지금. 아, 주스. 아유, 고맙습니다. 원형 난 뺏어 먹어야겠다.
아,
저도 한 입 먹으면 돼.
어이, 어이.
이제 뺏어 먹어. 이 흑맥주가 왜 또 흑맥주냐? <laughs> 얘기해도 되나? <laughs>
아, 궁금하다 뭔데?
뭔데요?
맥주랑 똑같아. 근데 보리를 태워서 만든 게 흑맥주가 된대.
아,
음,
아까 얘기했죠. 저런 저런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 애들 데리고 나와.
맞아, 아름다워요. 뷰티풀. 아, 여기 진짜 캠핑, 캠핑의 본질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네, 여기가.
나는 오히려 이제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저렇게 올드한 장비 들고 나와서 가족끼리 노는 게 더 멋있어 보여. 옛날에 그냥 완전 구린 장비 가지고 더 눈이 가. 와, 대단하다. 옛날에는 조금 무시한, 솔직히 말해서 아, 그 옛날에 저런 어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젠 저런 게 더 예뻐 보여.
캠핑 초보 때. 와, 와.
안녕 얘들아. 어, 귀엽다. 근데 저렇게 데리고 나와서 노는 게.
근데 그게 의욕이 존나 많아.
어, 그러니까 의욕이 너무 많아.
카메라 지나간대요.
아, 시원하게 지나가요.
난 안 찍힐란다. 빨리.
시원하게 지나가요.
앞에 조심.